그 요한계시록 말씀을 이렇게 보면 다니엘서와 에스겔서가 많이 인용이 되거든요. 그 이유는 이제 그 다니엘서는 전반부에는 아람어, 후반부에는 히브리어로 기록되어 있어서 애시당초 다니엘은 단순히 이스라엘의 역사만 기록한 것이 아니라 당시에 뭐 지금으로 말하면 영어와 같은, 고대로 말하면 헬라어와 같은 아주 고대인 아람어였거든요. 고대 근동에는 이제 아람어가 주가 됐는데 이 국제 언어였는데, 이 다니엘서가 이제 이 국제 언어인 당시에 아람어로 기록되어 있는 것은 그 내용도 단순히 이스라엘의 역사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의 인류의 대제국에 대한 예언이 다니엘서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니엘서를 통해서 그 이스라엘을 비롯한 고대 근동의 전 세계의 역사를 이렇게 담고 있고, 또 이제 에스겔서는 제사장 문서이기 때문에 그 제사장 문서는 이제 바벨론 포로가 되었을 때 그것은 대환란을 겪고 난 그러한 제사장들인데, 그 에스겔서를 통해서는 제사장인 하나님과 그리고 또 백성 사이에서의 관계를 이렇게 설명한 그러한 책입니다. 특별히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인류 역사 속에서 쓰임받게 되느냐라는 그 관계를 이제 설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내용을 보시면 요한계시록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 한 백성에 대한 역사가 아니라 인류 전체를 향한 역사가 담겨져 있고, 그 역사는 마치 창세기에서 온 인류의 시작을 기록했듯이 이 요한계시록에서는 온 인류의 마지막을 이제 기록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창세기가 알파의 하나님을 기록했다고 한다면 요한계시록은 오메가의 하나님을 이제 기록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온 인류는 처음부터 하나님께서는 그 마지막 때를 염두에 두고 있었고, 그 마지막 때가 시작될 때, 이제 마지막 인류의 마지막이 시작되는 그 마지막 사건이 일어나게 될 때 봉인이 풀리게 되는 하나님의 예정되어 있었던 말씀이 이제 봉인이 풀어지게 되면서 이제 마지막 인류 역사의 그 종말, 마지막의 역사가 이제 시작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 한번 다니엘서 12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면서 이제 말씀을 진행하겠습니다. 다니엘서 먼저 12장 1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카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의 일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미카엘 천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스랍들은 그 하나님 곁에서 경배와 찬양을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천사라면, 이 여기서 나오고 있는 미카엘은 하나님의 천사들 중에서 싸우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이제 미가엘입니다. 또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또 천사로서는 가브리엘이 있겠죠. 예수님의 탄생을 고지했던 가브리엘은 하나님의 뜻을 전언하는 그런 천사입니다. 근데 이 다니엘서를 보게 되니까 미카엘 천사가 환난 중에 있는 백성, 그 백성을 호위하기, 지키기 위해서 싸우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게 될 때, 여러분, 그것은 한 교회가, 지상의 교회가 애를 쓰고 복음 전하기 위해서 힘쓰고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이제 애쓰고 하고 있는 이 일이 우리에겐 있지만, 천상에서는 미가엘이 이 교회를 돕고 이 교회를 위해서 영적 싸움을 싸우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이 영적인 여러분 그 영안이 여러분이 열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이 또 온 인류가 고난을 당하게 될 때, 특히 지상의 교회가 고난을 당할 때 미가엘이 큰 싸움을 지금 싸우면서 이 교회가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그 교회의 정체성과 그리고 그 사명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천사가 싸우고 있다는 사실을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내용을 보면 또 환난이 있게 될 것인데, 이 환난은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그러니까 전무후무한 가장 큰 대환란이 일어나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상의 교회는 이 대환란을 이제 보게 되게 되는 거죠. 그러나 그 대환란이 온다고 하여도 그때에 그 책에 기록된 사람들, 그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대환란 중에서도 구원을 받게 될 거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대환란은 구속사의 의미로 보면 이제 마지막 영혼을 구원하는 뭐 농사로 지면 대추수죠. 마지막 추수를 하는, 마지막 구원받을 수 있는 그 영혼을 이제 이루는 대환란의 목적은 불신자들에게는 심판을, 이제 마지막 심판을 말하고 있지만 형벌을 말하지만 <clears throat> 믿는 사람들에게는 마지막 구원을 얻게 되는 기회가 되는 것을 이 다니엘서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환난이 오면 오히려 더 이제 기회가 생긴 겁니다. 마지막 이제 환난 속에서 양심이 흔들리고 마음이 흔들린 자들이 그 교만했던 목을 꺾고 또 그들의 그 완고했던 무릎을 꺾어서 주님 앞에 돌아오게 되는 이 구원의 역사가 대환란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환란이 참 어렵고 힘든 것 같지만 사실은 자세히 들여다보면 구원의 기회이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대환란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절을 보겠습니다. 2절 읽겠습니다. 시작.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자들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요. 그날이 되면 이제 대환란이 끝나고 나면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오는데, 이제 모든 사람들이 하나는 영생을 받는 자가 나오고 한 사람은 영원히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는 사람이 나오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인류의 끝은 이제 갈라지게 되는 겁니다. 구별되게 되는 거죠. 진짜 믿은 사람하고 믿은 척하며 살았던 사람들이 갈라지게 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 양과 염소가 비슷하게 있어서 구분되지 않지만 마지막 날에는 양은 양에게, 양 우리에, 염소는 염소의 우리에게 갈라지게 되는, 완전히 그때는 갈라지는 겁니다. 알곡과 쭉정이가 갈라지듯이 쭉정이들이 알곡 사이에 숨어서 이렇게 지내다가 그날 대환란이라는 키질이 일어나게 되고 대환란이라는 바람이 일어나게 되면 키질을 하면서 쭉정이는 전부 날아가고 알곡만 남게 되는, 예수님의 참된 제자와 제자 곁에 있었던 그냥 군중들이 갈라지게 되는, 그때는 섞일 수 없는 완전히 갈라지는 두 종류의 사람으로 나눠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상의 교회에서는 회색지대의 사람이 있을 수 있지만 마지막 날에는요, 회색지대란 없어요. 영생을 받는 자냐 아니면 영원히 수치를 당하는 부끄러움을 당하는 자들이냐, 이 두 종류 중에 하나만 남게 될 것을 이제 예언하고 있습니다. 3절을 읽겠습니다. 3절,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그럴 때 지혜 있는 자가 있다는 겁니다. 그 대환란의 때에 그렇게 뭐 엉망진창인 가치관이 엉망진창되고 신앙이 엉망진창되고 교회가 엉망진창이 되는 그러한 시대에 지혜로운 자가 나타날 것, 지혜로운 자들이 나타날 것을 예언합니다. 여러분, 대환란의 그때에 믿음을 가진 자들이 이렇게 드러납니다. 그 사람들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지혜 있는 자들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왜 지혜가 있을까요? 이 환란의 의미를 알고 있고 이 환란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혜로운 자입니다. 지혜가 없는 자는 환란이 오게 되면은 당황하게 되고 또 두려워하게 되고 불안하게 되고 또 분노하게 되고 절망하게 되고 이렇게 되지만, 이 대환란의 때에 참된 믿음을 갖고 특별히 이 대환란에 대한 이해를 갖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미 읽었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미 대환란에 대한 충분한 이해를 갖고 있는 사람은 지혜를 가져서 깨달음을 얻어서 대환란이 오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자기가 마지막 해야 될 일이 이것이라는 것을 깨닫고 오히려 환란 중에 감당해야 될 사명에 집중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지혜로운 사람인데 이 사람들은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다. 궁창은 이런 공간이죠. 공간을 채우는 빛처럼 빛나게 되는 이 어두운 시대를 밝히는, 어두운 공간을, 어두운 시간을 밝히는 사람들이 될 것이고, 이 사람들의 특징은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옳은 데가 어디죠? 바로 옳은 데는 바로 구원의 장소이죠. 요한계시록에 비춘다면 하나님 보좌 앞인 거죠. 그러니까 마지막 날, 이제 얼마 시간이 남지 않았다. 임박한 종말, 이제 얼마 시간이 남지 않았다. 이 대환란은 키질이다. 이 키질이 일어났을 때 이제 마지막 이 구원받은 사람 한 사람이라도 놓치지 않고 옳은 대로 구원의 장소, 바로 어린 양에게로, 보좌에 계신 하나님에게로 그들을 안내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미친 듯이 사람들을 그 구원의 자리로, 교회로, 그 주님의 구원의 자리로, 어린 양께로 안내하는 사람들이 나오게 될 거라는 겁니다. 이 예언을 합니다. 그 사람은 바로 하늘에 빛나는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나는 존재가 될 것이다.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그 시대 속에 박혀 있을 것이다. 그 사람들을 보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옳은 대로 구원의 장소로 돌아오게 될 거다. 주님께로 돌아오게 될 거다.
여러분, 깜깜한 바다에서 어떻게 배들이 방향을 찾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깜깜한 이 들판에서 어떻게 여러분 군인들이 또 그리고 안내자들이 길을 찾습니까? 바로 별을 보고 찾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하늘에 빛나는 별처럼 그 시대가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 라고 했을 때 지혜로운 사람들이 탁탁 나타나고, 그 지혜로운 사람들을 보면서 사람들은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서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그 지혜로운 사람들을 보면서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주님의 대추수, 대선교의 거대한 그 기회가 이 지혜로운 사람들을 통해 지혜로운 그 집단, 공동체, 교회를 통해 이제 나타나게 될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이 언제 그러면 이 대환란이 시작이 되느냐? 4절을 읽겠습니다. 4절 시작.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그러면서 다니엘에게 그 바빌로니아의 포로로 하고 있는 이에게 이 예언, 인류의 끝이 예언이 됐는데, 그런데 이 예언의 말씀을 이 마지막 이제 하나님의 사자가 뭐라고 말하냐면 이 말씀을 봉함하라. 봉인을 넣어서 이 말씀이 이제 공개되지 않도록 하라. 이 말이 뭐죠? 이 봉함이 열린다는 말은 말씀이 풀어진다는 말이고, 말씀이 공개가 되면 이제 사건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는 말씀이 선포가 되고 말씀이 공개가 되면 말씀은 그 말씀대로 역사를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창조도 말씀하심으로 빛이 있으라는 말씀이 떨어지니까 빛이 생긴 것처럼, 궁창이 있으라고 말할 때 그 궁창에 있으라는 말이 떨어질 때 궁창이 생긴 것처럼, 종말에도 똑같이 주의 말씀이 떨어지면 그 말씀대로 종말의 사건들이, 대환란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것에 대한 훈련을 저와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거예요. 왜 우리가 말씀 말씀하느냐? 성경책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거예요. 성경책은 스님도 볼 수 있고 신부님도 볼 수 있고 여러분 목사도 볼 수 있고 학자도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성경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성경책을 통해서 성령의 감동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깨달아지는 말씀은 곧 나에게 사건이 되고 역사가 되어야 하는 거죠. 그 사건과 역사가 되느냐 안 되느냐는 곧 내가 순종할 것이냐 순종하지 않을 것이냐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자들은, 진짜 신자들은 말씀이 떨어지면 뭐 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하면 뭐가 돼요? 말씀이 육신이 되고 말씀이 사건이 되고 말씀이 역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와 똑같이 마지막 때에 지혜로운 자들에게 주의 말씀이 떨어지게 되고 지혜로운 자들을 통해서 구원의 말씀, 구원의 사건이 곳곳에서, 인류 곳곳에서, 도시도시마다, 나라나라마다 그 지혜로운 사람들이 별처럼 박혀져 있고 그들에 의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되는 거대한 지구촌 전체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을 예언하고 있어요. 그럼 언제까지 이 말씀이 봉함되어 있어서, 즉 풀어지지 않고 기다려야 될까요? 이러한 현상, 두 가지 현상이 일어날 때 이제 그 말씀이 봉인이 풀어질 때가 됐다는 거예요. 첫 번째 뭐죠? 그것은 사람들이 빨리 왕래하게 될 거다. 두 번째는 뭐죠? 지식이 엄청나게 많아지게 될 거다. 이런 때가 되면, 그 때가 되면 드디어 마지막 종말의 말씀이 봉인이 풀어지게 되고, 그리고 세상에는 종말이 시작되게 될 거다. 두 가지 현상이에요. 여러분, 여기에서는 뭐 악이다 뭐다 이게 아니에요. 노아 시대 때는 악이 관영할 때예요. 여러분이 마지막 물로 심판할 때는 악이 관영할 때인데, 그러면 불로 심판할 때는 뭐가 관영할 때입니까? 사람들이 빨리 왕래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우리는 이제 한민족입니다. 5,000년 동안 대부분의 사람들은 걸어 다녔습니다. 지체가 있는 사람들은 말을 타거나 마차를 타고 다녔고 소달구지 타고 다녔습니다. 이게 제일 빠른 겁니다. 파발마를 통해서 막 달리고 그렇게 해도 여러분 4일 5일이 걸렸습니다. 부산에서부터 한양까지. 걸어오면 23일이 걸립니다. 제가 걸어 다녀봐서 알아요. 여러분, 그렇게 아무리 빨라도 3일이 걸렸던 4일이 걸렸던 파발마가 쉬지 않고 천리마가 달려도 여러분 3, 4일이 걸렸던 이 길을 요즘 어떻게 돼요? 1시간이면 가요. 그게 이렇게 빨라진 적이 언제부터죠? 몇십 년이 안 돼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엄청난, 지금 오늘 이제 튀르키예에서 일부가 이제 팀이 옵니다만은, 여러분 어떻게 튀르키예까지 갑니까? 걸어갔으면 몇 달 걸렸을 거예요. 어떻게 오죠? 단 여러분 10시간도 안 돼서 와요. 여러분 더 빨라졌죠 지금은. 이제는 우주 왕복선은 우주 대기권 밖으로 갔다 가니까 한 두세 시간이면 이제 몇 년 안에 두세 시간이 유럽을 가요. 지구의 자전을 반대로 돌아서 대기권을 벗어나서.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이게 참 놀라운 거예요. 이렇게 인류가 된 지는 단 몇십 년도 안 돼요. 인류의 역사를 수천 년, 수만 년, 수억 년으로 본다면 여러분 갑자기 사람들이 빨리 왕래해요.
엄청나게 빨리요. 두 번째 사건이 뭐죠? 지식이 더하여지리라. 엄청난 지식이 인류에 쏟아지게 될 것이다. 여러분 지금 AI라는 말을 들어보셨잖아요. 새벽에 오신 여러분. 여러분 이제 사람보다 더 똑똑한 지식이 가득 찼고 여러분의 지식은 클라우드, 이 디지털의 세계 안에서 이제 엄청난 지식이 여러분의 손 안에 핸드폰에 스마트 여러분 폰에 다 있지 않아요? 여러분 이제 인류는 뭐라 그러죠? 지식 정보화 사회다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이 정보, 이 지식이 엄청나게 늘어나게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럴 때에 어떻게 돼요? 그때가 되면 이제 인류는 너무나 자신감을 갖고 그들이 이제 엄청나게 변하게 되면 그때가 되면 이 봉인을 풀어지는 날이 오게 될 것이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다니엘서 12장 9절에서 10절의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9절에서 10절. 다니엘서 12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제가 그냥 읽겠습니다. 12장 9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니라. 이 말씀을 다니엘아 지키고 있어라. 봉함시켜라. 봉인시켜라. 마지막 때까지. 왜? 이제 그 인류의 역사가 도달하기 전에 풀어지면 안 되니까 이제 이 말씀을 다니엘이 받은 말씀은 어떻게 돼요? 이 마지막 날의 마지막 사건으로 이제 그 말씀이 이 지구상의 인류 역사에 공개되게 될 때 이제 그 말씀은 역사가 되고 사건이 되기 때문에 마지막 때까지 기다려라. 10절을 보겠습니다. 10절 시작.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마지막 때까지 기다려라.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연단이 오게 되면 스스로 정결하게 되고 희게 되고 성결하게 되지만 어떤 사람들은 계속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게 되고 결국에는 악을 계속 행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지혜 있는 자는 이 모든 사건이 일어나면 아, 드디어 인이 풀어지고 있구나. 그것을 깨닫고 자신이 어떻게 처신해야 될지를 알게 될 거라는 겁니다. 다시 우리 요한계시록 5장 1절의 말씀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 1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섞고 일곱인으로 봉하였더라. 이제 보니까 바로 다니엘서의 끝 마지막 날까지 봉인하라는 그 책이 지금 요한계시록 4장, 5장, 6장에 보니까 보좌에 계신 이가 그 책을 들고 있고 그 책은 봉인이 된 상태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읽으신 5장, 6장을 넘어가면서 그 봉인이 이제 하나둘씩 이제 열리게 되게 되는 거죠. 그 책에 남겨져 있는 기록이 드디어 사건이 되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똑같이 6장 1절, 이건 5장 1절이거든요. 6장 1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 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되죠. 드디어 이제 6장에서는 그 인이 첫 번째 인을 떼게 되는 인류의 마지막, 다니엘이 그렇게 에게 봉함하라고 할 때 그 말씀이 열리게 될 거다. 그랬더니 5장 7절, 다시 이제 5장으로 가면 5장 7절을 이제 그 두루마리를 어린 양이 받죠. 읽겠습니다. 시작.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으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이제 어린 양이 그 봉인을 풀려고, 그러니까 다니엘이 기다리라고 했던 건 다니엘이 그 봉인을 풀 만한 자격이 없었던 거예요. 그 자격을 가진 자만이 그 봉인을 풀 수 있었는데 그 자격은 누가 갖고 있느냐? 일찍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 그 자격을 갖고 있었던 메시아였던 거죠. 그래서 그 메시아가 그 봉인을 풀려고 그 어린 양이 제물이 됐던 그가 그 책을 취하게 됐다는 겁니다. 5장 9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5장 9절 시작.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이 어린 양은 각 족속과 방언과 그리고 백성과 나라 가운데, 여기 네 가지는요 관용구 같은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모든 인류를 말하는 거예요. 모든 인류, 각 족속, 각 방언, 그리고 백성, 그리고 나라. 이건 모든 인류, 그러니까 한 사람도 제외되지 않고 모든 사람들 가운데, 모든 인류 가운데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러니까 인류 가운데 하나님께 그 사람들을 안내했다는 거예요. 무엇으로? 자기의 피와 희생으로 그 사람들을 각 족속 중에 뽑아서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안내하는 일을 누가 했느냐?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행하셨다는 거예요.
그것은 구원의 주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도 보겠습니다. 그 다음 구절 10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그렇게 온 족속들 가운데 사람들을 구원해요. 구원했다는 말이 뭐죠? 구원한 다음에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다. 그들 하나하나를 아주 놀라운 위대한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위대한 하나님의 아들로 삼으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도록 그들에게 새로운 삶을 허락해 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은 단순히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나라와 족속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왕노릇하게 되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정식으로 등극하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려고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를 희생하고, 그 희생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어린 양이 되어서 본인이 대신 희생을 해서 이 땅에 있는 사람들 중에 자신의 희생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왕노릇하는 하나님의 아들로 사람들을 구원했다는 거죠. 베드로전서 2장 9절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요. 한번 베드로전서 2장 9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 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셔서 여러분 천박한 우리들을 여러분 존귀하고 고귀한 자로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그 어린 양의 희생과 어린 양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은 신약시대 때 예언된 게 아닙니다. 모세가 율법을 전할 때 출애굽기 19장에 나왔던 말씀이었습니다. 출애굽기 19장을 볼까요? 일찍이 이것은 예정되어 있었던 겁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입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모든 세상 중에 주님의 소유로 된다는 겁니다. 6절 읽겠습니다. 6절 시작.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즉 이스라엘 백성에게 정말 존귀한 자로 이들을 구원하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이제 신약시대 때 와서 모든 이방인들에게도 똑같은 기회를 주겠다 말씀하셨고, 요한계시록에 와서 이제 그 인봉을 떼서 그 마지막 우리가 이제는 마지막에 그 변화된 새로운 천년왕국을 향해 들어가면서 이 천년왕국의 시대에 왕노릇하게 되는 주님의 완벽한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는 예언, 그 예언이 요한계시록 6장에서는 이제 실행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놀라운 변화가, 구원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 때 주님께서 집중하시는 것, 대환란에 주님께서 집중하시는 것은 인류를 구원하는 일입니다. 대환란이 오는 것, 이처럼 나라가 혼란한 것, 이 혼란할 때, 경제가 어려울 때, 정치적으로 위기를 닥칠 때, 여러분 모든 것이 환란이 닥칠 때 그리스도인들은 그 환란은 곧 뭐의 기회인가? 그 백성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주님의 특별한 시기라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 표면적으로 환란이 오니까 지금 이게 무슨 일이냐, 난리가 났다, 망하게 되었다, 우리는 이제 끝이 났도다 라고 할 때 지혜 있는 자들은, 하늘에 빛나는 별과 같은 자들은 그때 아니야, 이때가 너희를 하나님이 부르시는 기회야. 이때가 이 민족이 어려우니 한국교회가 다시 일어날 기회야. 깨어날 기회야. 잃어버린 영혼들이 돌아올 기회야. 사람을 살려야 될 기회야. 그 초점을 맞추고 있는 지혜로운 자가 일어나게 될 거라고 예언했는데 이 지혜로운 자는 누구입니까? 바로 여러분입니다. 바로 저입니다. 환란이 올 때 흔들리지 않고 풍랑이 불어도 지혜 있는 자는 이 풍랑을 알기에 풍랑은 넘어갈 것이고 이 풍랑 중에서 내가 할 일은 저 북극성을 향하여 배를 몰듯이 이 풍랑 중에도 흔들리지 않고 자기 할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건 바로 영혼을 살리는 일, 영혼을 구원하는 일, 환난 중에 그 인류를 구원하는 일에 초점을 맞춘 사람들, 이 사람들이 마지막 시대에 주님이 찾으시는 참된 교회인 것입니다. 저는 우리 시티미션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